예배에도 여러분들 가운데 위로가 있고 또 능력의 말씀이 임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구월 중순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난주까지 오 주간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물론 오늘 이후로도 또 몇 주 동안은 계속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만은 오늘 좀 중간을 점검해 보고자 합니다. 지나간 말씀들 다시 한번 어, 되새김질 할 거고요. 나아가서는 또 다른 말씀, 믿음에 대한 다른 말씀들로 그렇게 이어가려고 합니다. 아, 토끼 앞에서도 무기력한 호랑이, 발톱이 빠졌든지 이빨이 빠졌겠죠. 둘 다 빠졌을 수도 있고, 아, 앞에 토끼가 있어도 토끼 그렇게 겁먹지 않을 겁니다. 왜? 날카로운 발톱도 없고 날카로운 이빨도 없다고 한다면, 물론 힘으로 토끼가 호랑이를 대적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능력을 잃어버린 어, 호랑이, 아, 능력을 잃어버린 그리스도인, 아, 이게 비슷한 맥락의 모습으로 우리가 겹쳐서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면 아마 생각하고 싶지 않은 모습, 하나님께서도 이건 정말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일 줄 분명히 믿습니다. 아, 믿음이 본인은 있다고 하지만 그 능력이 표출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의 삶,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는 세상의 소금입니다. 세상에 또 빛이기도 하고요. 근데 우리가 그 존재, 그 빛이다, 아, 소금이다, 여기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나 빛이야. 나 소금이야. 어떤 존재로서의 모습 속에 대단한 사람인 것만 생각하는 경향이 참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빛도 마찬가지지만 소금의 이야기를 하면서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밖에 던져져 밟힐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걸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빛이고 여러분들이 소금인 거 맞습니다. 맞는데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할 때 소금의 역할, 빛의 역할을 못하면, 못하면 버려진다는 거 생각해야 돼요. 아무 능력 없이 지나가는 모든 사람에게 밟힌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소금이지만 빛이지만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한마디로 이빨이 빠진, 발톱이 빠진 호랑이와 다를 바가 무엇이겠느냐.
다를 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 능력을 좀 회복해야 됩니다. 믿노라 하면서 믿는 자긍심은 자기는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진짜 존재를 한번 바라보세요. 기독교인의 진짜 존재의 모습, 지금의 현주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쓸모없어서 밖에 던져져서 믿지 않는 이 사람에게 저 사람에게 이야기거리, 욕거리가 되어지고 있는 모습이라고 한다면 우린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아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능력을 받아야 돼요. 움직여야 되고 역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얘기들을 계속해서 어, 조금 중간까지는 이렇게 끄집어낼 거예요. 믿음은 핵폭탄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구월 중순에 드렸었지요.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만나면 대단한 능력을 발휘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하나의 물질은 아무것도 아닐지 모르지만 하나하나의 화학적인 물질들이 만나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는 게 있어요. 그게 핵이거든요. 핵폭탄이거든요. 하나로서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물론 아무 의미 없다는 말이 좀 이상하지만 별다른 어떤 능력을 발휘하지 못해요. 그거 하나로서 어떤 가지고 있는 자체의 능력은 물론 있겠지요. 근데 큰 능력 없어요. 근데 그 두 가지 이상 화학의 물질이 만나는 순간, 충돌되는 순간에는요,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작지만 겨자씨만한 믿음과 하나님의 능력이 만나면 이게 핵폭탄처럼 우리 주변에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디였죠? 중동인가 어딘가 그 뭐 질소인가 뭐 모아놨다가 폭파한 데가 있죠. 뭐죠? 아무튼 최근에 뉴스 중에 한 달, 두 달 뭐 됐나요? 그 뉴스 중에 엄청난 뉴스가 있었습니다. 정말 수십 킬로 떨어진 데까지 그 모습이 그대로 비춰졌고 유리창이 깨졌고 차유리가 깨졌고 아파트 깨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사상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모습으로 바라보면은요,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능력이 만나서 핵폭탄처럼 터지는 역사가 교회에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 가정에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일하는 곳에 나타나야 됩니다. 그것 없이 나는 소금입니다. 나는 빛입니다. 이거 참 의미가 별로 없어요. 이빨 빠진 호랑이와 똑같아요. 여러분들 믿음이 새로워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구월 또 중순경에 나왔던 말씀 중에 믿음은 믿는 것이다. 그래서 믿음은 보여져야 된다.
나 믿어요 하는데 아무것도 비고 보여지지가 않아요? 안 돼요. 내가 믿는 그 모습이 말을 통해서든지 행동을 통해서든지 보여져야 됩니다. 그냥 보여지지 아니하고 암시적으로 암묵적으로 그냥 내 마음속에 쟁겨져 있는 거, 그냥 남아져 있는 거. 물론 하나님 중심을 보신다고 이야기하지만 그 중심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것만 보신다는 게 아니에요. 중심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지만 바깥으로 그 중심에 있는 것들이 바깥으로 순종의 얘기가 나옵니다만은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비춰져야 돼요. 보여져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좀 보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보여야 돼요. 보이지 않는 믿음은 믿음 아니에요. 흔히 말하는 보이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에요. 표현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에요. 표현해야 됩니다. 말해야 됩니다. 드러내야 됩니다. 반드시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내가 어, 정말 보지 못했지만 어, 내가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내가 원하는 하나님이 그려주신 그것이 그대로 되어질 줄 아는 그 믿음을 가져서 그대로 되어지는 역사를 우리가 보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입니다. 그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면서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매달릴 때에 그대로 되어지는 부분들이 우리의 믿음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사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처럼 그게 실질적인 우리의 마음속에 늘 변함없이 확신되어지는 말씀이냐, 그냥 이론으로만 정립된 신앙인들이 많아요. 바라는 것대로 보지 아니하였지만 내가 간절히 소망하는 대로 그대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될 것이다. 보여질 수 있는 그 믿음까지 나타나는 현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백 퍼센트가 있다면 얼마나 좋아요? 안 돼요. 백 퍼센트 안 돼요. 그냥 가지고 있는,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외우고 있는 그것과 정말 그대로 되어지는 부분들이 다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바라는 것들의 실상대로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대로 그대로 되어지려고 하면 어떤 부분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느냐? 나를 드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믿음은 나를 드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죠. 나를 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의 믿음과 융합이 되는 거예요. 폭탄처럼 터져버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그래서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나를 드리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여지는 믿음, 폭발하는 믿음을 우리가 가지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나를 드리지 않고, 한마디로 내가 하나님 앞에 다가가지 않고 하나님이 나, 하나님한테 나한테 다가오라고 그렇게 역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드리는 모습이 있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필요한 장소에 필요한 일에 하나님 오셔서 도와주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거기에는요, 보여지는 폭발하는 믿음의 역사가 없어요. 때로는 나한테 이런 일들이 여기에 벌어졌으면 좋겠, 좋겠는데 그걸 일단 접으세요. 완전히 잊어버리는 얘기 아니에요. 일단은 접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우선이에요. 나를 드리면 하나님이 이 일 알고 계세요. 그 머릿속에 박혀서 막 걱정하고 염려하고 어떻게 잘할 수 없을까 하고 생각하는 이 일, 우리의 현장의 이 일들 하나님이 아신다니까요. 그게 중요하다고 그것만 가지고 나를 드릴 생각 안 하고 하나님 보시지요, 봐주세요, 왜 가만히 계세요, 어떻게 좀 역사해 주세요. 거기에 보여지는 믿음, 보여지는 역사 없어요. 폭발하는 역사 없어요. 나를 드려요. 나를 온전히 드리면 그 일에 무신경한 것 같고 그 일을 포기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하나님 품에 안겨서 하나님 뜻대로 사용받기를 원하는 그 모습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어디서든지 보여지고 폭발하는 모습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 모습을 드러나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것이 지난번까지 오 주간을 통해서 대, 어, 설명하고 말씀을 나눴던 믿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또 몇 주 동안은요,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하시는가, 믿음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믿음의 능력을, 능력은 어디까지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게 다음 주부터 나눌 거고요. 그 중간에 앞부분을 점검하면서 우리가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요, 칭찬받는 믿음, 이게 여러분들의 목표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 예수님이 자기를 정복하는 자의 모델이다, 표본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 네 번째에 예수님은 도대체 무엇, 자기 일을 정복했는데 무엇을 정복했느냐? 목표를 정복하셨다. 예수님은 목표가 있었는데 전도하는 것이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다, 그 목표를 가지고 결국 이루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온전한 목표, 신앙의 목표가 있어야 돼요.
그 신앙의 목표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인물을 통해서 바라보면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 이게 여러분들의 믿음의 목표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은 그냥 내가 생각할 때 믿음은 이겁니다. 이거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잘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나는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또 어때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저 사람들은 믿음이 없습니다. 어떤 그것에 대한 잣대만 가지고 있어요. 부작용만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내가 생각하는 믿음의 범위 속에서 잘한다 못한다가 문제가 아니에요. 믿음의 평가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사람이 하는 일 아니에요. 때로는 사람이 하기는 하지요. 근데 오류를 범하기 쉬워요. 죄가 되기 쉬워요. 우리의 믿음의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 어디에다 목표를 두어요? 내가 생각할 때 나는 이런 믿음, 요 정도 믿음이니까 아, 어떤 사람은 저렇다, 어떤 사람은 저렇다. 자기 생각 속에 자기가 본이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나도 저 정도는 돼야지. 그게 목표. 물론 틀리다는 얘기 아니에요. 바람직하지 않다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표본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다고 하는 건 행복한 일이고 귀한 일이에요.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 나도 저 정도까지 성장하게 해주옵소서 기도하셔도 돼요. 근데 여러분들, 그게 실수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 내 중심의 모습으로 바라볼 때 저 사람은 잘하는 믿음이니까 아, 저 정도는 나도 해야 되겠는데 라고 할 때 맞다면 관계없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기뻐하지 않는, 칭찬하지 않는 믿음의 모델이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똑똑해서 나는 절대로 그렇게 오류를 범하지 않습니다. 나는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 사람의 믿음이 정말 온전하기 때문에 난 이 사람의 믿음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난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집 부리실 거예요? 믿음 안에서 여러분들 고집 부리지 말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믿음이 무엇인가? 이 부분에 우리의 믿음의 목표를 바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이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내가 처음 본다, 한마디로. 이렇게 칭찬하시는 사람이 나옵니다. 백부장입니다. 한마디로 백 명의 군사를 거느린, 오늘날로 얘기하면 중대장급, 그런 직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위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권력을 가지고 있는, 한마디로 당시에는 끝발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근데 자기의 종이 병들었어요. 자기의 병이 종들어서, 병들어서 장로들을 시켜서 예수님을 청합니다. 내 종이 병들었사오니 예수님 오셔서 치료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백부장의 종을 고치기 위해서 백부장의 집으로 향합니다. 근데 백부장이 사람을 보냈어요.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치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초대는 해놓고 알았어 내가 갈게 하는데 수고하지 마세요. 헛걸음질 하지 마세요. 뭐해로 옵니까? 오지 마세요. 아, 이게 뭐예요 도대체? 오라고 하면 아이고 오시는군요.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오히려 자기가 나가가지고 반갑게 맨발로 나가서 반갑게 맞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사람을 시켜서 사람을 시켜서 올 필요 없다는 거예요. 괜히 헛수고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는 오해할 수가 있어요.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그래서 그 이유를 대죠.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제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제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말씀만 하시래요. 말씀만. 자기가 백 명의 군사와 종들 더 거느렸죠. 백 명 이상을 거느리고 있죠. 그들도 내가 손가락질 한 번만 하고 말만 하면 그대로 순종한다는 거예요. 가라 하면 가고요. 오라 그러면 오고 멈추라 하면 멈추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거기서 그냥 말씀만 하시지 뭐하러 여기까지 오십니까? 오실 필요 없어요. 내가 예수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없고요. 그런 의인도 아닙니다. 예수님 그냥 말씀만 하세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이 백부장이 칭찬받을 수 있었던 믿음, 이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늘도 땅도 우주도 동물도 식물도 무생물도 그 세균도 어떤 질병까지도 예수님께 순종한다는 믿음을 가진 거예요. 예수님께 순종한다는 믿음. 예수님의 말 한마디면 그 우주 만물이 다 복종한다는 믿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칭찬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은 뭡니까? 쪽집게로 골라서 내가 믿을 만한 것만, 요것만 믿습니다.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무엇이든지 믿는 믿음. 이게 백부장의 믿음이에요.
어떠한 것이든지 믿는 믿음, 이게 칭찬받는 믿음이에요. 믿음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부분에다만 국한시키지 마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범위는요, 엄청나게 광범위해요. 우리가 요즘 뭐, 뭐, 이 남극이나 북극이나 눈이 자꾸 녹아내려서 지금 세계가 다 여러 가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어떤 눈 내리는 광경이라든가 징표라든가, 그 다음에 어, 전에 일 년 전에 뭐 일 년 후에 하면서 같은 장소를 보여주는 사진이라든가 이런 걸로 볼 때는 대단히 심각해요. 대단히 심각해요. 이게 다 인간의 죄 때문이에요. 무분별하게 욕심부리고 개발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구가 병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 얼음들 보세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아는 것처럼 얼음의 빙산은요, 그 빙산 얼음 덩어리는요, 팔분의 일만 나와 있는 거예요. 팔분의 칠은 잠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세요. 겉으로 드러난 팔분의 일만 보고도 우와! 어떤 눈덩어리들은 티비로 물론 보지만 놀라잖아요. 와, 저렇게 커. 근데요, 그 밑에 일곱 배가 넘는 크기가 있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믿음은 그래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생각하고 있는, 때로는 여러분들 정말 믿고 있는 그 부분, 그 부분, 그 부분은요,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할 때 우리는 부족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정도면 됐죠라고 하는 믿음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나 나 정도면 이게 어디 있어요, 믿음이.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우리는요, 믿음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나의 믿음이 너무 국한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도대체 무엇을 믿습니까? 백부장은 다 믿었어요. 모든 것들을 믿었어요. 그래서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 칭찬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믿는 것 흔들림 없이 확실하게 더 굳건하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범위를 자꾸 늘려가세요. 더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 그 부분을 알아가면서 자꾸 영역을 넓혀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광범위한 내용이지만 다 믿어야 돼요. 하나님 아래서 무엇이든지 다 믿어야 돼요. 그래야 그 믿음이 역사하는 믿음이 됩니다. 그 믿음이 아무것도 아니고 허공을 치는, 나 혼자 목만 아프고 나 혼자 그냥 힘들어하는, 그래서 후회하고 낙심하는 그런 모습의 믿음이 아니라, 믿음의 결과가 아니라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역사가 우리 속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백부장을 칭찬하시면서 그리고 그것으로 치료의 어떤 강경들이 없어요. 근데 그 종들이 집에 갔더니 그 병들었던 종이 깨끗하게 낫는 역사가 있습니다. 믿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어떻게 믿느냐, 무엇을 믿느냐, 이것에 따라서 그 믿는 대로 이미 삶 속에서는 믿음대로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어떻게 믿느냐, 어디까지 믿느냐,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백부장의 믿음을 본받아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 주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소유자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